콜 미 바이 유어 네임과 작은 아씨들에서 눈부신 연기를 선보인 이후 아카데미상 후보에 오른 티모시 샬라메는 현재 헐리우드에서 제일 핫한 배우 중 한 명입니다. 그의 다양한 연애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 루르드 레온. 티모시의 경력 초기인 이천십칠 년 마돈나의 장녀인 루르드와 공개적으로 열애설이 돌았습니다. 두 사람은 같은 고등학교에 다니던 시절 만났습니다. 이 릴리 로즈 뎁. 조니 뎁과 바네사 파라디의 딸인 릴리 로즈 뎁과 샬라메의 관계는 이천십팔 년 구월 뉴욕에서 다정한 모습으로 함께 있는 모습이 여러 차례 포착되면서 시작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넷플릭스 드라마 더킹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두 사람은 헤어지기 전까지 일 년 넘게 연애를 했습니다. 삼 에이사 곤잘레스. 두 배우는 이천이십 년 유월에 카보산 루카스에서 휴가를 보내며 찍은 뜨거운 키스 사진이 온라인에 퍼지면서 공개적으로 열애 사실을 알렸습니다. 하지만 두 사람의 연애는 오래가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. 사 사라 탈라비. 이천이십이 년 사월 티모시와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 사라 탈라비가 공식 코첼라 라이브 스트리밍에 함께 출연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. 사라 또한 두 사람이 페스티벌에 함께 참석했음을 인정하며 인스타그램에 영상을 공유하고 배우를 태그했습니다. 오. 테일러 러셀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본즈 앤 올의 여주인공 테일러 러셀과 인스타그램에 매우 귀여운 사진을 공유한 후 열애설이 불거졌습니다. 팬들은 두 사람이 사귀고 있다는 생각에 열광했지만 그저 두 사람의 영화를 홍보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올린 것이었을 것이라고 추측됩니다. 육 카일리 제너. 현재 티모시는 뷰티 재벌 카일리 제너와 이 년 넘게 연애 중입니다. 이별설 등 여러 이슈가 있었지만 두 사람은 꾸준히 잘 만나고 있습니다.